LangChain으로 에이아이 웹 서비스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된 에이아이 웹 서비스를 다 만들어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배포를 할 예정입니다. 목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강의 개요 쭉 설명드리고, 개념 설명은 개념 설명 할 게 많아요. 왜냐면 제가 그 목표로 잡은 게 파이썬 기초만 아시는 분들도 다 들을 수 있게 네, 준비를 했는데, 그러기 위해서 설명할 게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이 이 장에서 다 다루면 너무 길어지잖아요, 개념 설명만. 그래서 약간 다루고 중간중간 중간 계속 조금씩 조금씩 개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환경 세팅 해서 개발 환경을 준비할 거고요. 그 다음에 LangChain을 기초를 시작을 해볼 겁니다. 그래서 LangChain의 기본적인 사용법을 익혀보고, 그 다음에 인공지능 시인을 만들어 볼 거고요, 예제로. 그리고 챗 피디에프라는 서비스를 만들어서 내가 올린 내가 가진 피디에프랑 대화할 수 있는 네, 서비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강의 개요입니다. 네, 이번 강의로 만들 거는 요겁니다. 인공지능 시인이랑 챗 피디에프입니다. 인공지능 시인이 어떤 거냐? 여기에 어떤 것에 관한 시를 써드릴까요? 하면은 조코딩에 관한 시를 써줘 하고 시를 의뢰하면 이제 인공지능 그 LangChain을 이용해서 챗지피티랑 연동된 LangChain으로 네, 이렇게 조코딩에 대한 시가 나왔습니다. 조코딩은 내 삶의 한 부분, 오, 프로그램을 짜는 나의 추억들, 컴퓨터 앞에서 늘 함께한 시간들이 채워준 나의 맘. 오, 굉장히 시적이죠. 아무튼 이렇게 주제를 주면은 시를 만들어주는 것을 이제 LangChain으로 간단히 구현해보면서 기초적인 사용법을 익혀볼 예정입니다. 네, 그리고 챗 피디에프라고 해서 이제 피디에프를 올려두고 이제 채팅을 할 수 있는 네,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함께 만들어 볼 텐데, 또 추가로 이 수익화가 빠질 수 없죠. 그래서 여기 Buy Me a Coffee가 있는데 요걸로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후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수익화까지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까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웹사이트를 이러면은 사실 손해 없이 운영할 수 있어요. 그냥 Open 에이피아이 키도 상대방한테 입력받도록 만들 거고요. 그 다음에 Buy Me a Coffee를 통해서 수익화까지도 하고 Streamlit이 공짜예요. 그러니까 비용은 빵원, 그리고 수익은 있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무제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개를 만들면서 사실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이거를 만드는 거는 진짜 예제일 뿐이고, 이 예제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여기에서 LangChain을 어떻게 참고해서 공식 문서나 자료들을 어떻게 가져와서 서비스를 만드는지 그 전 과정을 다 보여드릴 겁니다. 그래서 어 이걸 응용해서 피디에프 말고 나는 뭐 씨에스브이를 쓰고 싶어, 혹은 뭐 딴 걸 쓰고 싶어 하면은 다른 자료를 붙여서 쓰더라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게 그냥 그 과정 전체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그냥 코드만 딸랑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그냥 그 공식 문서를 어떻게 참고하고 어떻게 가져와서 이걸 씁니다를 알면은 아, 그러면은 내가 피디에프가 아니라 뭐 텍스트나 씨에스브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네, local 피씨에서 라마투 돌리는 거 오늘 진행합니다. 챗지피티 이용하면 챗지피티 그 오픈에이아이 측에 내 데이터가 넘어가 버리잖아요. 그래서 아씨, 이거 내 데이터 비밀 데이터인데 넘어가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로컬에서 인터넷 다 끊어도 그냥 동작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지어 그 챗 피디에프 오늘 만들게 그러면 그냥 단순한 예제인가 라고 하면 이런 사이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뭔지 잠깐 보여드리면, 네, 그래서 Chat with 피디에프에서 피디에프 넣고 이거랑 대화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나름 잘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서비스도 실제로 있으니까 이런 실존 서비스를 네, 만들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기술을 배우고 사용할 건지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파이썬을 이용해서 전반적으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. 네, 진짜 기초만 배워도 따라갈 수 있도록 네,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개념들을 전혀 모른다 라는 전제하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아예 파이썬만 아시는 분들도 따라갈 수 있게 네, 진행해 볼 거고, 파이썬을 잘 몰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최대한 최대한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막히시는 게 있으면 언제든 질문 주시면은 최대한 그 놓친 개념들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 설명드리고 진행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만 간단 소개를 먼저 잠깐 드리면은, 네, 파이썬은 그냥 이 모든 것을 동작하게 하는 언어이고요. 그래서 이 파이썬 언어를 기반으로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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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들을 다 조작을 하고 다룰 겁니다. Streamlit은 화면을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. 그래서 아까 뭐 챗 피디에프 이런 데 보면 요런 화면 있죠. 요런 화면을 구성하는 frontend 부분을 이제 Streamlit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하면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 frontend 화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LangChain을 이용해서 이제 Chroma라는 이게 데이터베이스인데 데이터 저장소랑 그 large language model이랑 이어줘서 피디에프 파일을 여기 저장했다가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질문 답변도 하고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렇게 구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은 당연히 모르셔도 이제 뒤에 가면은 아, 이런 게 이런 거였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